원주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.
안 가긴 하네. 그냥 최대한 멀리 해서 그냥 그냥 놔도 찍히는
너무 쪼만해서. 티비에서 볼 땐 괜찮은데 핸드폰에서 너무 작게 보인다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티비로 보라 그랬더니 <laughs> 엄마들이.
그런 컴플레인들도 있어요?
어.
<laughs>
잘 안 맞는데 지금.
저기 여기 김은찬! 아, 좀 여유를 갖고 해. 야, 은찬아! 아, 볼도 위에 드리블해서 나와! 뭐 이렇게 급해, 혼자! 야, 문경아! 아, 쟤 거치면 안 돼! 빨리 나가라, 언양아, 민준아! 이 패스가 맞는 거야. 김원약이 또, 야! 김원약, 너가 먼저 출발 안 해서 그래. 이 패스가 맞는 패스야, 임마. 야! 계속 얘기하잖아. 먼저 가라고. 뭘. 가까이서도 받아. 가동호 위치가 너무 높아.
하이! 아, 못 줬다.
들어왔어야지. <laughs>
아, 주면 되는데, 주면 되는데. 예. 쉬운데 줘라, 쉬운데. 미스 안 나는데 줘. 야, 원혁아, 뒤에 후인데 왜 거길 굳이? 한 번! 어?
아이.
할 수 있던 거 아니야? 좋은 패스야, 좋은 패스야. 동호야, 만들어 나와.
아. <laughs>
또 그냥 세게만 때리려고 하지. 반대 확, 뛰- 와, 확 때.
자. 아.
어, 카메라.
어, 너?
감독님 너무 늦어서 그러신 거신 거 아니야?
깜짝이야.
괜찮? 너무 늦어서.
뭐가?
커피 주무셔야 되는데. <laughs>
그런 거 상관없어.
왜 들고 찍어?
어? 아니 <laughs> 여기까지 왔는데 제대로 찍어야지. 앉아서 찍으려고 했는데. <laughs>
이거, 이거 가려?
어.
야, 은찬아. 은찬아, 좀 차분하게 해봐.
내려가, 내려가 찍어, 그냥.
어?
괜찮아.
내려가 찍어.
급하네, 너무.
이거 뭐지? 그리고 카메라 이게 처음이라 세팅을 좀 이따 자, 다시 어 다시 해야 돼.
바뀌었네?
이게 이게 부러져가지고 아빠.
똑같은 거야?
아니 다른 거. 얘가 조금 더 럭셔리해 보이지 않아? <laughs> 어? 골드가 들어가서 조금.
근데 왜 그걸 저거 내려가 찍구나. 여기 있다.
네.
안으로 살려, 안으로. 야, 문현수 그렇게 들어와서 너 득점 가능성 이동 되겠냐?
야! 와! 됐다! 훗! 그렇지.
야, 은찬아. 아, 드리블 하나 뺏기는 거 뭐라고 안 할 테니까 차라리 막차하지 말고 드리블을 해서 제껴나와. 경합되는 상황이면. 해봐, 자꾸. 아, 어디, 어디 방향 저렇게 잡고 가는 사람이 어딨나, 김원혁이. 이쪽 주면 안 되지, 뭐래, 임마. 알면서도. 잘못된 거 알면, 알아, 몰라. 그래서 뭘, 에? 이래? 알겠다고 하면 되지.
볼 소유해놓고 드리블 해도 돼요. 그, 그렇게 해요. 다 자신 있게. 오케이. 그래, 그렇게 하라고.
오.
괜찮아. 그렇게 해. 괜찮아. 너 그거 하라고 내가 거기 둔 거야.
가자! 훗! 나이스.
쟤 뭐하냐, 김희상이. 거기서 못 풀어나와야 돼. 거기서 거기서 마무리 돼야 돼. 너 좋은 슈팅. 좋은 슈팅, 좋은 슈팅. 그러니까 정확하게 신중하게 하나하나 잘 놓고 해. 정확도가 많이 떨어졌어 지금. 잠깐만 잠깐만. 미, 김민성 들어와. 김민성까지 들어와. 야야야. 김민준 너 저 사이로 뛰어. 뒤로 가. 김민성이랑 김민성이랑 자리 바꾸라고. 김민준이랑. 김민성 앞으로 들어와. 이렇게 내 들어와. 아니 김민성이 맨 뒤로 가고 은찬이가 맨 앞에 해주고. 바짝 붙여야 돼. 또 바로 거기서 빨리 가, 빨리 가. 다음 거에 빨리 가.
빨리 밀어, 빨리 밀어, 니가! 찍이다. 살려, 안으로. 아이고, 인사이드로 밀고 들어가야지, 이놈아. 건야가 지금도 그냥 in으로 한 번에 밀고 들어갔어야 돼. 지금 첫 번째 터치에. 아이, good. 또. 여유, 이제 여유. 거기도 눌러야 돼, 거기서. 여유있게, 너는 여유있게, 여유있게 급하지 마. 어, 네가, 어, 오케이. 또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월패스 나와야 돼. 김민준 어딨냐?
또. 아, 뒤로 빠져. 네. 어, 그치.
어이, good. 안 다치게.
오, 저. 아, <laughs> 다시. 야, 이. 어. 그렇지. 어. 여기 열렸다. 원래 열렸었는데.
아, 이거 졌어야 되는데. 은차 또 받을 수 있는 위치, 은차! 해, 네가 밀어 이제 사이로. 사이로 밀다가 선택.
하트. 그렇지.
안으로 밀어, 빨리 스피드 붙여서.
빨리. 그렇죠. 그렇죠. 아, 너무 뒤로 졌다. 아!
아이고, 논스톱이다 이놈아. 아니야, 그냥 논스톱 돼야 돼 그런 볼들. 야, 김민준, 지금 첫 터치 좋았는데 첫 터치를 만나기 전에 볼에 더 빨리 접근해서 했으면 더 빨랐다고.
포드 또 너무 야, 미드필더까지 같이 내렸다. 포드 포드 깊게 쓰라니까 저 문현승 깊게 서 좀. 왜 자꾸 거기까지 내려가서 공간을 다 죽이냐. 더 자신있게 과감하게. 오케이 일어나. 괜찮아. 자신있게 자신있게.
와, 맛있다.
괜찮아. 그렇게 공격적으로 공격할 때 엄청 저돌적으로 하라고. 야 언야가 언야 떨고 마.
가자, 가자, 뛰어, 들어가, 들어가. 오. <laughs>
야 솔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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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붙여놓고 줘야지. 그것도 정확하게 줘야 되고.
너무 너무 힘들어. 아, <laughs> 너무 힘들어.
Good good.
어휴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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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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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줘! 올려줘! 어, 그렇지.
달려 더.
어.
얘기를 해라 은찬아.
안 돼. 그렇지. 다시 줘, 그러면.
김원야 네가 책임져야 돼. 드리블. 아이 good! 한 번 더 만들어.
핫!
Good!
아! <laughs> 다시. 어, 끝까지.
좋아 좋아. 동우 빨리 원위치. 그렇게 공격적으로 해. 동우도 그렇게 공격할 때 그렇게 공격적으로 해. 미드필더처럼.
아. 가자. 그렇지. 가자. 나이스.